지난 주일에는 전 교인이 함께 따사로운 햇빛 가운데 로버트 버너비 팍에서 야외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온 성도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성도들 모두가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통하여 행복한 공동체, 아름다운 사람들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담임 목사님께서는 시편 팔 편 말씀의 본문으로 주의 이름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통해 동심으로 돌아가고 깊은 감격과 감탄이 있고 쉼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더불어 기쁨이 있고 평화가 있는 자연 속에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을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어야 함을 말씀으로 전해주셨습니다. 이어 각 교구별로 준비한 풍성한 음식으로 성도의 교제를 나누었으며 식사 이후에는 빨강과 파랑, 초록과 노란 팀을 나누어 다양한 게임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야외 예배를 위해 함께 섬겨주시고 기도해 주신 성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자, 하나, 둘, 셋.
우리는 행복한 공동체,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